나는 늘 너와 함께 있었어. 그게 무슨 이야기냐고? 가장 행복했던 순간이 언제야? 생각만 해도 미소가 지어지는 기억 말이야. 인생의 중요한 순간순간마다 함께 떠오르는 것들이 있을 거야. 사랑하는 연인, 둘도 없는 가족, 언제 봐도 편안한 친구, 다정한 목소리, 그리고 맞아! 이걸 빼놓을 수 없지. 따뜻하고 건강한 음식. 봐, 너의 행복한 기억 속에 난 늘 함께 있었다니까. 그래서 대체 내가 누구냐고? 올림픽으로 전국이 들썩이던 천구백팔십팔 년, 그 다음 해였지. 내가 태어난 날 말이야. 건강하고 안전한 축산물로 너의 행복한 순간을 빛나게 해주고 싶다는 생각, 그 하나로 달려온 날들이었어. 우리 축산물의 경쟁력을 높이기 위해 앞장서서 축산물 유통 실태를 조사하는 일까지 내 도전은 꾸준했고 또 끊임없었어. 축산 분야 최고의 공공기관이라는 찬사, 노력에 뒤따라온 격려는 나를 행복하게 했어. 등급 판정 사업은 물론 믿을 수 있는 이력제 사업, 체계적인 연구, 정보화 사업에 이르기까지 더 나은 세상을 만들기 위한 노력은 많은 것을 바꿔놨어. 우리 쇠고기의 경쟁력을 높이고 축산 농가의 소득 증대에 일조하는 건 기본. 소비자들에게 알 권리를 제공한 쇠고기 등급 판정 서비스는 국민들의 무한한 신뢰를 받고 있으며, 돼지고기 등급 판정 서비스는 공정하고 표준화된 유통구조를 만들어 합리적인 소비를 돕고 있어. 과학적인 평가 기준으로 이루어지는 축산물 등급 판정은 닭, 오리, 계란까지 폭넓게 확장됐고, 가정은 물론 학교, 공공기관 등에서 축산물을 선택하는 기준이 되고 있지. 오랜 시간 노하우를 토대로 안정적으로 정착한 이력 시스템은 안심하고 먹을 수 있는 축산물로 소비자들의 기대에 부응하고 있어. 쇠고기 이력제를 통해 어디에서든 마음만 먹으면 사육지부터 도축, 가공까지 투명하게 알 수 있게 됐고, 돼지고기 이력제까지 더해지며 소비자들은 신뢰할 수 있는 축산물로 먹을거리에 대한 불안을 해소할 수 있게 된 거야. 여기에 닭, 오리, 계란 이력제 시행은 일상 속에서 보다 폭넓게 안전한 축산물을 선택하는 계기가 됐으며 질병 및 품질 관리에도 큰 역할을 하고 있어. 누구 손에 자랐는지, 우리 몸에 얼마나 좋은지 꼼꼼하게 분석하고 연구한 우리 축산물.
그것은 더 나은 내일을 향해 부단히도 노력했던 우리의 값진 결실 아닐까? 소중한 날, 좋은 사람들과 먹는 건강한 음식이 얼마나 큰 힘이 되는지 알고 있지? 지난 삼십 년, 내가 무엇보다 우선으로 여겼던 건 너와 내 가족, 그리고 내가 사랑하는 모든 이들의 행복. 그 소중한 것을 지키기 위해 늘 가슴속에 담아두고 있는 것들이 있었어. 우리 축산물을 올바르게 분석하고 공정하게 판단하고 끊임없는 연구개발을 통해 전문성을 높이는 것. 동시에 안전을 최우선으로 두고 건강하고 행복한 삶을 위해 소통하며 끊임없이 도전하는 정신. 이로써 농가와 유통기업, 소비자를 잇는 다리로 대한민국 축산물의 가치를 높이고 신뢰할 수 있는 축산물의 미래를 열어가는 일이지. 더불어 더 나은 세상을 만들기 위해 발맞춰 걸으며 나누는 일 또한 내겐 더없이 중요한 일 중 하나.
앞으로도 우리 축산물의 생산과 유통, 품질 등의 모든 정보와 데이터를 더욱 투명하게 관리하고 서비스하는 축산업의 핵심 플랫폼 기관으로 발전해 나가겠습니다.
너의 곁엔 내가 있어. 너의 행복이 가장 큰 기쁨인 내가.